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 이사야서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고 칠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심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 마음과 은혜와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말씀 나누며 듣고 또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상황과 환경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으로 가득 찰 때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하여 주사 하늘의 기쁨과 위로와 평강과 안식을 하나님 맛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신 말씀 나눌 때 하나님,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다시금 뼛속 깊이 새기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역출애굽, 곧 다시 애굽으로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구원 역사로 애굽으로부터 탈출하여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의 역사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며 그들에게 있어서 애굽은 영원토록 씻을 수 없는 수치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유다는 다시금 씻을 수 없는 수치의 자리로 돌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아 자유를 얻은 백성들이 다시금 구속당하고 종노릇하는 자리로 돌아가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려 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들을 통하여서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 절 한 절 한 글자 한 글자 묵상하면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전에도 여러 차례 설명드렸다시피 유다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유다의 위기의 첫 번째 요인은 바로 앗수르의 위협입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위협은 그 앗수르의 침공에 맞서기 위하여서 에브라임과 또한 아람 동맹국들이 함께 동맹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맹에 유다가 함께 참전하고 참여하지 않자 이들이 도리어 유다를 공격하는 위기에 서게 된 것입니다. 유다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오직 자신들의 주인이요 자신들의 아버지인 자신들의 구원자시요 자신들의 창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유다는 앗수르를, 유다는 에브라임과 아람 동맹국들을 막기 위하여서 도리어 앗수르를 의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앗수르를 막기 위하여서 애굽을 도리어 의지하였습니다. 유다는 자신들의 창조자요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강대국들을 의지하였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그리고 강대국들을 의지하였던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눈에는 자신들을 낳고 기르고 구원의 손길로 도와주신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패역한 자식들처럼 보여졌다라고 성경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패역한 자식들인 유다는 자신들의 아버지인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은 계교와 계략을 일삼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방법과 술수와 거짓과 세상을 의지하는 방법들을 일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패역한 자식들인 유다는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들과 맹약을 맺었습니다. 이 맹약이라는 의미로 쓰여진 히브리어가 마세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마세카라고 하는 단어가 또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강대국들과 맹약을 맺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강대국들과 맹약을 맺었다라고 할 때에 쓰여진 단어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의미하고 있는 단어는 이불과 보호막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이불과 보호막이라는 단어를 놓고 볼 때 이들의 신앙이 더욱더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은 누구를 이불 삼고, 그들은 누구를 보호막 삼고, 그들은 누구를 피난처 삼고, 누구를 요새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그들은 요새, 그들은 강대국과 애굽을 요새 삼고 보호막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산성이시요 요새시요 반석이시요 피난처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유다가 의지한 그 강대국이 다름 아닌 바로 애굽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여호와가 아닌 바로를 의지하며 여호와의 날개 그늘이 아닌 애굽의 그늘 아래 피하며 여호와께 묻지도 않고 애굽으로 다시금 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다시금 애굽으로 내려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성경 가운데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바로와 애굽, 곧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강함이 아닌 스스로의 강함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가 아닌 스스로의 지혜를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일 절에서 언급했듯이 여호와께 죄에 죄를 더하는 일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심판의 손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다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고 스스로의 힘과 지혜를 의지한 결과가 무엇일까요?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한 절 한 절 천천히 말씀 묵상하며 읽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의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 하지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아멘. 결국 유다가 하나님보다 의지하던 바로의 세력이 도리어 그들에게 수치가 되고 애굽의 그늘의 피함이 도리어 그들에게 수욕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와 수욕을 모면하기 위하여서 세상을 의지하기로 결단하였고 애굽을 의지하기로 결단하였고 바로를 주 삼기로 의지하였지만 결단하였지만 도리어 그것이 그들에게 수치와 수욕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의 사신들이 애굽의 고관들에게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수치와 수욕을 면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애굽은 본질적으로 결단코 유다에 도움이 될 수 없고 유익하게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애굽은 본질적으로, 유다가 의지하던 세상과 애굽은 본질적으로 무익하고 무가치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세상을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던 유다는 닭도 닭 쫓던 개처럼 허무하게 지붕만을 쳐다보는 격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모든 지혜와 강함 그리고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여 거둘 수밖에 없는 소출, 수확은 무엇입니까? 오직 수치와 수욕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스스로의 강함과 지혜를 의지할 때 우리는 결국 수치와 수욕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는 조금 더 편안하고 번영하며 성공한 삶을 살아갈지 모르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에 우리는 씻을 수 없는 수치와 수욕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수치와 모욕과 차가운 데 내쫓겨 이를 갈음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들의 창조자시요 또한 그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강대국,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무익하고 무가친 존, 무가치한 존재들을 의지할 뿐, 의지하는 것일 뿐이며 그 결과는 수치와 수욕일 뿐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보다, 사람보다, 우리 자신의 스스로의 강함보다, 지혜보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들이 애굽을 의지할 때 오직 수치와 수욕을 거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 더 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본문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숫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아멘. 유다는 애굽을 의지하기 위하여서 어린 나귀와 낙타에 보물을 싣고 사신을 애굽으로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러한 수고는 헛수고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그들에게 이르지 못할 위험이 너무나도 도중에 많기 때문입니다. 그 길에는 암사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숫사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독사와 날아다니는 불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애굽으로 지금 돌아가기 위해서 그들이 마주해야 할 위험 가운데 암사자가 있고 숫사자가 있고 독사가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불뱀이 있습니다. 이 불뱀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해 보십시오. 예전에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인하여서 출애굽하였을 때에 광야로 나아가서 만났던 것이 바로 불뱀입니다. 그들이 불뱀으로 인하여서 물려 죽었던 역사가 그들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다시금 불뱀이 기다리는 광야를 향하여 나아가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출애굽의 여정을 그대로 반복하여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자리로부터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자들이 다시금 불뱀의 땅을 지나 세상과 죄와 사망의 자리로 돌이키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을 의지함이, 세상을 의지함이 하나님 앞에 이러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나 자신을 의지함이 하나님 앞에 이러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애굽과 바로는 죄와 세상과 사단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고 스스로의 강함과 지혜를 의지하는 것은 불뱀의 땅을 지나 다시금 죄와 사망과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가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무의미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들은 가만히 앉아있는 라합과 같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라합은 여리고성의 라합이 아닙니다. 단지 애굽을 상징하는 라합일 뿐입니다. 이 가만히 앉아있는 라합이라는 것 중에서 라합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가만히 앉아있는 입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는 애굽을 의지함이 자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여기고 있지만 그들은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고 손과 발이 있어도 행할 수 없는 우상과 같은 가치밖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제가 지금 며칠 동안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이 표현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마음이 없어도 마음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 성경에서는 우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성경에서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으며 마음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과 마찬가지로 눈이 있어도 볼 수 없는 자들이고 귀가 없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며 마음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굽을 의지하는 그 모양이 마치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과 같고 심지어는 나아가서 그 우상단지와 동일한 존재처럼 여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스스로의 강함과 지혜를 의지함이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아닌 바로와 애굽, 곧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강함이 아닌 스스로의 강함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스스로의 지혜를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이 시기 가운데에 우리가 도리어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고 하나님을 나의 보호막 삼고 하나님의 강함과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려 하기보다 세상의 강함과 스스로의 강함과 지혜를 더욱 의지하려 하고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리어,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예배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다시금 세상과 죄와 사단의 죄에, 사단의 종노릇하는 자리로 우리를 돌이키게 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우리를 수치와 수욕으로부터 모면하겠다라는 몸부림이 다시금 우리를 수치와 수욕의 자리로 몰아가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우리를 건져내고 우리를 보호하겠다라는 그 열심들이 우리를 멸망의 자리로 이끌어가고 있지는 아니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과 행위는 마치 우상숭배와 같이 무익하고 허무한 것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의 은혜를 저버리고 다시금 죄와 사망과 사단의 종으로 돌이키려 하는 몸부림과 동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세상과 나 자신보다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의 강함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고난과 환난과 역경으로 가득 찬, 마치 숫사자와 암사자와 독사와 불뱀으로 가득한 그 땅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가 도리어 애굽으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나의 보호막 삼고 피난처 삼고 요새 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아닙니까? 스스로의 강함과 지혜가 아닙니까? 우리를 보호하고 구원하려는 그 몸부림들이 우리를 도리어 멸망과 수치의 자리로 몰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우리의 보호, 우리의 보호자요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산성이요 우리의 요새시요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 자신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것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함께 기도하며 또한 우리 환우분들을 위하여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의지